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제천에 있는 털보 올갱이 해장국집으로 달려왔습니다. 네, 일단 이 집은 올갱이 전문점인데 이 사장님이 올갱이 하나만 그 20년째 하고 계시다고 해서 아, 그러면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서 이 집을 선택해서 오늘 저는 올갱이 해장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털보 올갱이 굉장히 일찍 오픈합니다. 아침 6시에 오픈해서 그 대신에 일찍 문을 닫습니다. 뭐 3시까지 보통 하시는데 제천에 놀러 오시면은 아침 식사 하시기에 딱 좋은 식당입니다. 그리고 올갱이 같은 경우에는 그 영월군에서 이렇게 채취해 오시기 때문에 수입산 절대 안 쓰고 국내산만 쓰십니다. 그 올갱이가 여러 가지 몸에 좋다고 해서 맛도 맛인데 보양식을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올갱이 요리가 정말 많습니다. 올갱이 전에 올갱이 무침에 뭐 올갱이 순두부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올갱이 엑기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팩당 5,000원인데 여러분들 60포에 16만원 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싸게 해드립니다. 한 팩 60포에 한 박스에 이렇게 사시면은. 이 집은 방송에도 나왔고, 네, 연예인들이 왔다 간 사인까지 걸려져 있네요. 여러분들 진짜 먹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 먹기 전에는 몰랐는데 먹어보고 나서 돈이 아깝지가 않고 굉장히 맛있고 그만큼 가치가 있는 숨은 맛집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제천 올갱이가 정말 맛있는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제천 장낙동에 있는 털보 올갱이 해장국입니다. 아침부터 오픈한 집인데 새벽 6시부터 오픈한 집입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 하기에도 딱 좋은 맛집인데 숨어있는 맛집이에요. 제가 오늘 주문한 메뉴는 올갱이 해장국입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일단 고개. 와, 와. 여러분들 참고로 방송에도 나온 집입니다. 그리고 사인까지 걸려져 있어요. 매운 거 좋아하신다. 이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그리고 반찬은 뭐 매번 바뀌는데 반찬 한 가지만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오징어 젓갈 뭐 이렇게. 와, 와, 맛있네.
맛있게 드세요.
네네. 와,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와, 여러분들 올갱이, 올갱이에요, 올갱이. 와. 와, 확실히 된장을 좋은 거 쓰시니까 맛이 좋네, 진짜. 와.
집에서 직접 담은 된장.
네, 집에서 사모님께서 정성스럽게 담으신 된장을 풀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아니, 올갱이 다 국내산이에요, 여러분들. 수입산 쓰지 않습니다. 강원도 영월, 그 무슨 강이라고 했죠, 사장님?
주천 평창.
평창강, 주천 평창강에서 잡은 올갱이에요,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이렇게 한 입. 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오징어 젓가락으로 한 입에. 와, 진짜 속이 해장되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한 입에. 와.
맛있어요. 입에 맞으세요.
네, 진짜 맛있어요.
입에 맞으세요.
네, 진짜. 그냥 숨어있는 맛집이네. 와, 한 번 더. 네, 깍두기하고 같이. 와, 여러분들 깍두기 맛집이네요. 깍두기 진짜 맛있습니다.
양파도 빠질 수 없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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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 입, 한 입에. 와, 진짜 미쳤다, 맛이. 와. 와. 여러분들 국물밖에 안 남았습니다. 와, 여러분들 그리고 올갱이가 여러 가지 효능을 가졌다고 합니다. 시력을 보호하고 이뇨작용에 신장에 좋아 몸이 붓는 부종을 완화시켜 준다고 하고 철분에 좋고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와, 맛집도 맛집인데 그냥 보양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올갱이 해장국 주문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정말 속이 해장되는 느낌이고 저는 맛은 맛인데 건강식을 먹은 것 같아요. 와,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제천에 놀러 오시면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해장국 맛집이라면은 털보 올갱이 해장국 꼭 한번 이용해 주시고요. 아침에 일찍 오픈하는 집이기 때문에 아침 식사로도 괜찮습니다. 이상 제천 맛집인 올갱이 해장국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